이거 하나면 라이딩 완벽? GPS 끝판왕 등장. Allilio 올인원 GPS 자전거 속도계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유선 타입으로 큰 대형 화면과 자동 백라이트 기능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생활방수 처리되어 있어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 설치가 조금 복잡할 수 있지만 한번 설치하고 나면 자전거 라이딩이 훨씬 편해져요. 가격도 합리적이라 가성비가 굉장히 뛰어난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자전거를 자주 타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iGPSPORT 알티비에스씨 백 에스 자전거 내비게이션 GPS 속도계 정말 추천드려요. 슬림하고 세련된 블랙 디자인이 자전거와 완벽하게 어우러져요. GPS 수신력이 뛰어나서 주행 중에도 위치 정보가 끊김없이 잘 잡히고 다양한 데이터 속도, 거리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 배터리 지속시간이 정말 길어서 장거리 라이딩에도 걱정 없답니다. 설치도 간편해서 누구나 쉽게 장착할 수 있으니 자전거를 사랑하는 분들께 완벽한 아이템이에요. 자전거 라이딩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xoss G, G two plus GPS 자전거 컴퓨터를 소개할게요. 유선과 무선 모두 가능한 이 제품은 사용이 정말 간편해요. 설치도 쉽고 주행 중에 경로를 정확하게 기록해주니 자전거 타는 맛이 확실히 살아나요. 특히 엠티비와 도로자전거 모두에 적합하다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 디자인도 세련되고 패셔너블해서 자전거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어줍니다. 작동도 부드럽고 다양한 기능 덕분에 안전한 라이딩을 도와줘요. 이 제품으로 다음 라이딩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보세요.